자, 다음은 정보 은닉입니다. 그래서 정보 은닉이라는 게 개념적으로는 내가 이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어떤 멤버 함수나 멤버 변수에 접근을 허용을 할 수도 있고 허용을 안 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어, 기술을 하냐, 어떻게 코드로 명시를 할 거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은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protected는 나중에 이야기를 할 거니까 지금 여기서는 그냥 무시를 하시고 두 가지가 있다. public과 private이 있고요. 이름 그대로 public이라는 거는 이제 접근을 가능하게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public은 어디서든 접근이 가능한 놈이고요. private은 클래스의 멤버로만 접근을 가능한 놈입니다. 또 예외적으로 friend 같은 경우에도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이 friend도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 거기 때문에 제외를 시키고요. 간단하게 요거까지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자, public은 어디서든 접근 가능하다. private은 클래스의 멤버들만 접근 가능하다. 자, 이 두 가지를 기억해 두시고 이제 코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지금 아까는 이렇게 써놨죠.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어떤 애들이 public이고 어떤 애들이 private인지 명시를 해줘야지 돼요. 자, 그래서 어, 자, 이렇게 쓸게요. 자, 문법은 뭐냐면 우리가 public 땡땡 하게 되면은 이 뒤에 있는 애들이 모두 public이 됩니다. 즉 어디서나 접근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private이라고 쓰면 이제 요 뒤에 나오는 애들은 클래스 멤버들만 접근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문법은 이래요. 그래서 얘가 없었다면은 이제 얘네들 전체가 public이었을 텐데 얘가 있으니까 이제 얘네 둘만 public, 얘네 셋은 private인 겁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해놓고 어떻게 볼 거냐면 일단 멤버 함수는 빼고 이 멤버 변수들을 public으로 만들어 놓고 한번 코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플레이어 클래스가 name, health, 엑스피라는 세 개의 데이터, 즉 멤버 변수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뒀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플레이어 객체 P를 만들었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은 일단 여기 뭐 메인 함수 끝부분에 중단점을 걸고 에프 파이브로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local 창에 P가 있고요. 자, 이 P를 펼쳐서 보면은 P가 가지고 있는 멤버 변수들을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 개 만들어 뒀죠. name은 빈 문자열이 되어 있고 health하고 엑스피에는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를 보면은 뭐를 알 수 있냐? 우리가 지금 스택 메모리에 P라는 객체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 P 안에 name이라는 string 변수도 있고 health라는 integer 값도 있고 엑스피라는 integer 값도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local이잖아요. local이라는 게 지금 요 메인 함수 구분선 위에 있는 애들을 보여주는 건데 name, health, 엑스피가 있죠. 어, 얘네들이 다 지금 여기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래요. 우리가 객체, P라는 객체를 만들면 메모리에 저 멤버 변수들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멤버 접근 연산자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래서 P 안에 세 개가 들어있죠. name, health, xp. 그래서 P의 health를 십이다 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요 십사 번 줄에 중단점을 걸고 처음에 P를 만들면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굳이 확대해서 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직접 보시면 되니까. 그 다음에 p 점 health는 십이라고 하면은, 자, 여기 이제 p의 health 값이 십이 된 거예요. 자, p라는 거는 객체고 객체는 멤버 변수와 멤버 함수를 가지고 있죠. 점을 사용을 해서 멤버 변수인 health에 접근을 해서 그 값을 십으로 바꿨습니다. 자, 요거를 통째로 묶어서 지금처럼, 지금까지처럼 그냥 변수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지금 변수의 값을 그냥 대입을 한 거죠. 십이라는 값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값이 잘 들어갔나? 물론 이미 봤지만 다시 값을 읽어서 확인할 수도 있겠죠. 어, 출력을 해볼 수도 있겠죠. 콘솔 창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당연히 콘솔 창에 십이 잘 출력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잘 출력이 됐습니다. 자, 또 우리가 뭘 해봤죠? 이번에는 포인터를 만들었어요. 포인터를 만들어서 어, 플레이어죠. 네. 이번에는 저 P라는 객체 안, 그러니까 name하고 health하고 엑스피를 가진 어떤 객체를 heap 메모리 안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그 주소를 P에다가 뭐 P, 피티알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명확할 것 같네요. 게다가 이렇게 저장을 해뒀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heap 메모리에 저장된 지금 어떤 그 객체는 이름은 없지만 우리가 이 포인터를 통해서 거기에 접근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플레이어라는 객체, 플레이어 객체 하나가 heap 메모리에 올라가 있으니까 걔도 health하고 name하고 엑스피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놈의 헬스에 접근을 하려면 기본적으로는 자, 피피티알을 역참조를 하게 되면은 실제 그 객체, 지금 피피티알에는 주소가 저장되어 있지만 그 주소로 가서 그 칸에 접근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칸에 접근을 해서 거기에 있는 헬스 값을 십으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접근을 해가지고 값을 출력을 해보려면 이런 식으로 쓰면 지금까지와 동일하게 십이라는 게 잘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쓰기가 불편하니 어떻게 줄여 쓸 수 있다? 이렇게 줄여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요거 자체를 이렇게 줄여 쓰는 개념이에요. 특별한 게 아니고 역참조를 해서 멤버에 접근을 하는 걸 이렇게 줄여 쓰는 거예요. 줄여 써도 당연히 줄여 쓰는 거기 때문에 결과는 동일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 직접 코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멤버 함수는 좀 이따 얘기를 하고 이렇게 바꿔봅시다. 자, 아까 public private 얘기를 했는데 뭐 복사할 필요 없었죠. 자, 이번에는 어, 헬스를 넣는 게 낫겠네요. 자, 이름은 public으로 두고 엑스피하고 health는 private으로 뒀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봤을 때 빨간 줄이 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아까 private, public 설명을 할 때 뭐라고 했죠? public은 어디서든 접근 가능하다고 했고, private은 클래스의 멤버만 접근 가능하다고 했어요. 자, 그 얘기는 뭐다? 사실은 어, 아, 요 얘기는 이제 멤버 함수까지 설명드리고 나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요, 이렇게만 얘기를 할게요. 자, 이 헬스라는 거를 접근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냥 내가 규칙으로 아, 얘 접근하지 마라 라고 여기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접근해서 값을 쓰거나 값을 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저 그럼 값을 접근 못 하는데 값을 어떻게 쓰냐? 어떻게 쓰냐는 요 안에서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멤버 함수 이야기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접근을 못하게 되었다라는 거는 직접 보여드렸고, 그러면은 name은 여전히 접근 가능하죠. 그래서 자동 완성에서도 접근할 수 있는 애만 뜹니다. 그래서 name에는 값을 접근 가능해서 이런 식으로 어, 값을 출력해 볼, 어, 이, 값을 쓸 수도 있고, 아이고, 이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빨간 줄이 뜨는 거는 string을 썼기 때문에 string header를 include 해주셔야지 돼요. 이렇게 되면은 형기라고 잘 출력이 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좋아요. 그래서 public은 접근할 수 있고 private은 접근을 못한다. 어, 일단 요 정도, 어, 요 정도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어, 의문을 떠올리실 수 있는 것이, 자, private이라는 거를 왜 쓰냐, 왜 쓰냐는 거예요. 그냥 다 public으로 하면 안 되냐 하는 질문이 무조건 떠올리실 거거든요. 자, 여, 이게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정보 은닉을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정보 은닉을 안 하면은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개념적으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해킹을 당하는 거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게임에서 플레이어 체력이 백이 상한선인 게임이에요. 내가 만든 게임은. 근데 거기다가 실수로 이렇게 킴 헬스에 천을 대입을 해버리면은 이거를 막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해서 값을 막 바꾸지 못하도록 private으로 만들어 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뭐 이 계좌 클래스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어, 예를 들어서 뭐 계좌의 잔액이, 예를 들어 이런 경우는 이런 거죠. 계좌의 잔액이 음수가 될 수는 없잖아요. 뭐 마이너스 통장 그런 건 <laughs> 제외하고 그런 거 아니라고 치고 계좌의 잔액은 음수가 될 수 없다고 가정을 해보면 계좌의 잔액이 음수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어떤 이 킴이라는 사람의 account의 계좌 잔액을 실수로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했을 때 막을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private으로 쓰고, 그러면은 저 private의 데이터를 어떻게 쓰냐라는 게 일반적으로 public 함수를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어, 접근을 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자, 어, 그 멤버 함수의 구현 얘기가 좀 뒤에 나와서 좀 애매해졌는데, 음, 일단은 먼저 볼게요. 굳이 뭐 좀 피피티를 안 보고 설명드려도 될 것 같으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그냥 같은 코드에 플레이어 클래스하고 account 클래스를 같이 만들어 볼게요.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코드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계, 계좌 이름이나 계좌 잔액에 함부로 접근을 못하도록 얘는 private으로 만들어 뒀어요. 자, private을 저는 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ublic 멤버 함수가, 아이고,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출금이고 얘는 입금이에요.
자, 그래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이 함수를, 입금 함수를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규칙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거고, 인자로 들어온 amount만큼 뭐 이 잔액에다가 더해라. 출금은 인자로 넘어온 amount만큼 잔액에서 잔액에서 빼라. 이런 식으로 이제 논리를 구현을 했어요. 자, 그럼 뭐죠? 우리가 이번에는 계좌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킴 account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킴 account에 뭐 초기 값은 어, 영이라고 하고 싶은데 영이라고도 못하죠. <laughs> 왜냐? 제가 지금 private이기 때문에 이제 영으로 초기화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문법도 조금 이따가 배울 건데 이렇게 해둘게요. 그러면은 영으로 초기화가 됐거든요. 음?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죠. 밸런스는 영으로 하고 싶었던 건데 뭐 이것도 여전히 안 돼요. 어, 당연히 얘가 private이기 때문에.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킴 account에다가 출금을 할 겁니다. 출금을 백 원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킴 account의 밸런스가 마이너스 백이 되겠죠. 일단은 그렇습니다. 한번 가서 볼게요. 삼십사 번째 줄에 중단점을 걸어 놓고 음, boolean이니까 큰 의미는 없지만 일단 return 값을 만들어 줍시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자, 처음에 킴 account가 생겼을 때는 잔액이 영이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계좌가 withdraw를 통해서, 죄송해요. 첫 줄부터 그냥 하나하나씩 볼게요. 자, 첫 줄. 킴 account가 메인 함수에 지역 변수로 있기 때문에 만들어져는 있지만 아직 제대로 초기화가 안 됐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밸런스가 영으로 초기화가 됐거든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withdraw 함수를 호출을 해서 이 밸런스에서 백을 뺐습니다. 그러면은 백을 빼서 마이너스 백 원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문제 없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코드를 그렇게 작성을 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끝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private public 구분을 왜 해야 되느냐고 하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이런 논리를 작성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계좌에서 출금을 하려고 합니다. 출금을 해봤더니 어, 이, 어, 이런 거죠. 만약에 지금 있는 잔액에서 출금하려는 만큼을 뺐을 때 영보다 작아지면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함수를 그냥 끝내도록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때요? 우리가 처음에 계좌를 만들고 거기서 백 원을 빼려고 합니다. 백 원을 빼려고 할 때 아까는 요 줄을 실, 실행하면 마이너스 백이 됐죠. 그런데 이제는 그대로 영으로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죠? 자, 다시 돌아가서 얘도 똑같거든요. 함수죠. 함수 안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인자로 백을 넘겨줬죠. 지금 amount가 백이고요. 여기 있는 밸런스는 지금 영인 상태입니다. 자, 영에서 amount를 뺐더니 영보다 작죠. 그러니까 함수가 그냥 끝나버렸어요. 요 줄이 실행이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밸런스는 영으로, 계좌 잔액은 영으로 남아있고 영 원 이하가 되는 오류가 발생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방지를 해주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밸런스를 private에 넣을 수밖에 없죠. 만약에 밸런스가 private이 아니고 public이라면 우리가 킴 account에 있는 밸런스 값을 마이너스 백으로 이렇게 막 바꿀 수가 있기 때문이죠. 얘는 지금 내 프로그램에서 오류를 일으킬 건데 이거를 방지를 하려면 이렇게 직접 입력하지 못하도록 private으로 막아두고 실제로 이 밸런스 값을 건드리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논리를 작성을 해주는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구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중요한 건데 하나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얘가 private이죠. Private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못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밸런스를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자연스럽게 썼죠. 다시 강의 자료로 돌아가서 보면 private은 클래스의 멤버만 접근 가능, 가능하다고 했죠. 자, 볼게요. 클래스의 멤버 함수인 withdraw는 밸런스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private으로 멤버를 선언하게 되면 이 꼬부랑 괄호 안에서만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조금 줄여 볼게요. 이렇게 되는데, 자, private 멤버들은 이 안에서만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Public은 이 밖에서 접근이 가능한 놈이고요. 자, 그래서 이 밖에서는 public인 withdraw와 deposit를 사용이 가능했죠. 하지만 private 애들은 여기서는 접근을 할 수가 없고 이 안에서만 접근이 가능하다. 이런 규칙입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는 코드를 통해서 앞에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뭐 화살표 연산자나 점 멤버 접근 연산자, public, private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어서 음, 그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 어, 멤버 함수의 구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